모두가 이 기도를 하죠. 하나님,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 평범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게 무슨 날도둑 같은 기도인지 아십니까? 아무 책임도 지지 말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죠. 아무 짐도 지우지 마십시오. 그저 굼벵이 같고 그저 돌 같고 생각 없는 존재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걸 말이라고 해요? 뇌는 어디다 쓰려고요? 호두 까먹을 때 헤딩하려고요? 늘 당하는 질문입니다. 역사 내내 당한 인류의 질문이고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서 늘 하는 질문입니다. 좀 견딜만 했다가 다시 어려워지죠. 그래서 결국 이 답에 가는 게 정당한 답입니다. 빨리 죽는 게 최선이다. 그 도전 앞에 서는 겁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뭘 물어야 됩니까? 인간이라는 정체성은 뭡니까? 가치는 뭡니까? 왜 살아야 합니까? 이 질문 앞에 서는 게 정당한 인간의 책임입니다. 답을 낼 수는 없습니다. 우린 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이 도전 속에서 우리에게 이 도전 앞에 세우심으로 우리로 몸부림치게 하시고 은혜를 필요로 한다는 절실한 자기 확인이라는 전제를 만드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너무나 기쁘죠. 너무나 감사하고. 왜요? 길이 열렸으니까. 영생이 있으니까. 영원한 가치가 주어지니까. 새로운 정체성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묻고 싶습니다. 그게 진짜라는 걸 어떻게 아는가? 역사의 증언은 이겁니다. 누가 진정한 권세를 갖고 있는가? 이 세상과 존재들의 진정한 주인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 앞에 세우는 것, 그것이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우리가 하는 비난이 뭡니까? 못난 것들. 이라고 왜 그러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복된 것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정말요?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 21세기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오랜 세월의 인류 역사를 또 정보시대에 살기 때문에 더 많은 내용들을 알고 있습니다. 인류가 얼마나 못난 짓을 하고 인간이 얼마나 변덕스러우며 악한가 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악을 제거할 방법도 없고 악을 제거하면 선이 생기는 것도 없다는 거기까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인간들은, 아니 전부로 다 체념하고 살죠. 인생은 그런 거야. 사람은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예수를 믿고도 그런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건 그러나 안 됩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는다는 말에 진정한 의미를 알아야죠. 오늘 그 얘기입니다. 우리는 여기 등장한 여호와의 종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 알게 되었고 세상과 인생에 무엇이 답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거를 무슨 다른 어떤 조건과 어떤 이유로도 강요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항복과 만족과 넉넉함이 없으면 우리도 결국은 대강 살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의 문제는 우리가 망설이는 것들이 역사 속에서 그리고 개인의 인생 속에서 반복되고 있는데 어떤 것? 거짓된 것, 허망한 것으로 반복되고 있는데 우리가 아직도 항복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그 정체성의 위대함이 세상이 요구하는 힘, 그죠? 헛된 명성, 헛된 자랑들과 아직도 대등한 힘으로 우리 앞에 시험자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시험이 없어져서 답을 얻는 게 아니라 그 시험 속에서 세상의 위협과 유혹과 기만 속에서 그거 아니고 이거야 라고 가지는 데는 도대체 얼마나 걸릴까요? 개인차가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60년은 걸립니다. 그러니 그 과정을 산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시험 문제 정답 맞추듯이 맞추는 문제가 아니고 살면서 배워야 되는 문제입니다. 많이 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눈물 속에는 여러분들이 정당하게 살지 못한 후회도 있고, 세상에서 이긴 강자들만큼의 힘이나 함이 없는 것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의 진심을 받아주지 않아서 보상되지 않는 원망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다 기독교 신앙 내에서 시간 속에서 다루어진, 역사 속에서 다루어진, 인생 속에서 각각에게 주어지는 기회들입니다. 그러니 알고 고민하시고, 알고 원망하시고, 알고 우십시오. 그래서 한 번 울 때마다 한 걸음씩 더 나가고, 한 번 원망할 때마다 한 걸음씩 더 나가는 것이 되어야지. 그저 밤낮 정답으로 돌아오는 게 그만인, 살아낸 나이가 값을 못하는 그따위 신앙인은 되지 마십시오. 나이가 들면 멋있어져야 됩니다. 깊이가 가지는 멋 말입니다. 깊이와 무게를 가져야 됩니다.